애국심을 바탕으로 진보는 비겁하지 아니하며 보수는 비열하지 말아야 할 기본적인 상식과 가치관이 무너지며 국민의 믿음을 기본 바탕으로 나아가야 할 나라경제, 정치, 외교 등 또한 심각히 무너지고 있는 현상이 발생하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공정과 상식이 무너진 개코원숭이 세상, 너도나도 국가 세금잔치에만 눈이 멀어있으며 정직하고 근면 성실한 사람은 바보인가 살기 힘들어지는 시대가 찾아왔다는 우려입니다 젊은 사람이 많아 금방 극복할 수 있었던 IMF 시대보다 먹고 살기 힘들다는 국민들이 늘어나고 있는 요즘 앞으로 초고령화 사회에 진입하면서 회복 가능한 경제 성장을 위해 다시 뛰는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 비겁함과 비열함이 공존하는 정치권 이념 논리 편가르기에 놀아나지 말고 이 시대 우리가 찾아야 할 가치관은 무엇인가 다시 되돌아봐야 하는 시기입니다 나라경제, 정치, 외교 심각히 무너지는 현상, 다시 찾아야 할 가치관은 무엇인가?